오늘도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가족들과 성도들에게 우리 한번 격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이 기도의 날입니다. 응답의 날입니다. 예, 우리 응답받는 이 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라고 한다면은 기도, 한나의 기도라는 제목인데요. 기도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대화도 되지만 우리의 어떤 간청, 우리의 요청, 우리가 바라고 간절히 원하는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한 분에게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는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의 요청을 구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한나의 기도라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나가 기도하여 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한나가 뭔가를 요청하는 그런 기도가 하나도 없어요. 뭔가를 요청하는 기도가 하나도, 분명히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랬잖아요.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랬잖아요. 그런데도 오늘 전체 내용을 다 읽어보셨지만 어떤 그 자신의 어떤 간절함이나 절박함, 또 절망스럽고 힘들고 어떤 그런 간청 기도를 하는 내용이 없고, 오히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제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나가 기도하여, 저를 따라 합시다. 한나가 기도하여, 한나가 기도하여, 한나가 기도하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여러분 도대체 무엇을 구하고 있는 것일까? 무엇을 요청하고 있는 것일까? 자, 언제까지 무엇을 어떻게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고 있는 것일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 내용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게 이상한 거죠. 그럼 여러분, 이 한나가 분명히 기도한다고 그랬는데 왜 그렇다면 한나가 기도한다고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가? 이게 오늘 중요한 것인데요. 오늘 우리도 여러 가지 간청의 마음도 있고 간절한 마음도 있고 응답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오늘 이 한나의 기도가 어떤 기도냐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오늘 우리의 기도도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도 살아있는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살아있는 기도. 그럼 우리가 이제 한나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한나가 바로 자신이 자녀가 없어 하나님 앞에 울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하던 여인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드디어 허락해 주시죠.
그래서 한나가 오늘 고백하는 내용은 뭐냐면 그냥 기도가 아니에요. 뭘 원하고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응답에 대한 감사의 기도였다 이 말이에요. 감사의 기도. 따라합시다. 감사의 기도. 예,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였고 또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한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딱 보니까는요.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 우리 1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그랬잖아요. 내 마음이 그랬잖아요. 내 마음이, 내 마음이. 그러니까 지금 한나의 마음에는 이제는 절망과 고통과 두려움과 원망과 억울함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어떻다는 거예요? 그 뒤에 나오죠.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할렐루야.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다. 여기서 말하는 뿔이라고 하는 표현은 뭐냐면 나의 자격, 나의 신분, 어떤 신분이나 정체성을 말할 때 내 뿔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높여주시고 한나를 붙잡아 주시고 한나를 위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모습을 아뢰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 마음이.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내 마음이. 그렇죠. 내 마음이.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한나가 응답받고 한나가 하나님께서 그 간절함 속에서 그 기도를 할 때에 한나에게 응답하신 것은 이 한나에게 있어서는 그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이 한나의 마음을 알고 계신다 이거예요. 저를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나의 기도, 한나의 입장에서는 뭐냐면 왜 내 마음이라고 하는 말에서 시작합니까? 기도가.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아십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위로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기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을 모른 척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을 한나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한나의 기도뿐만 이겠느냐 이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나 이게 필요하고요, 저거 필요하고요, 이게 좀 빨리 있어야 되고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라는 그 간절함도 물론 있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난 날들의 삶들을 돌아보면서 우리도 한나와 같이 내 마음이라고 하는 이 고백으로 오늘 기도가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내 마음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아신다는 것이고, 누구도 몰라주는 내 마음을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이 기도가 바로 한나의 기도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이 내 마음 알아주시면 나의 모든 상황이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 알아주시면은 하나님께서 그 어떤 응답보다도 확실한 마음의 평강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어떤 고민이나 어떤 힘든 문제가 있을 때에 그저 누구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고백하고 또 뭐 어떤 뭐 하소연이라도 괜찮아요. 푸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상담한다라고 할 때에 그 상담의 대부분이 뭐냐면은요, 여러분, 상담을 받는 분이 뭔가 지식도 많아요. 뭔가 어떤 영향력도 있어요. 경험도 있어요. 그래서 상담을 받으러 온 자에게, 고민 있는 자에게 막 자기 지식을 가지고요, 막 이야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는 상담에 여러분 어떻게 보면 20점, 30점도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상담의 고단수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요, 쭉 들어주는 거예요. 쭉 들어주는 거예요. 마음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들어주고, 그러면은 어떤 그 결과가 되는 줄 아십니까? 그러니까 다 들어주는데 무슨 해답을 준 것도 아닌데 그 이야기를 쭉 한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아유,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오늘 너무 제 마음이 후련하고 시원해요. 누군가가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들어준 사람이 해답을 준 것도 아니고 정답을 준 것도 아닌데 뭐 해준 것밖에 없는데요? 들어준 것밖에 없는데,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내 남편이요, 제 첫째가요, 둘째가요, 제 며느리가요, 막 이렇게 시작하다가 막 이렇게, 아유 그랬군요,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또 뭐 힘든 일 없었어요? 또 막 또 얘기를 생각나는 대로 막 얘기를 해요. 생각나는 대로. 그러다가 자기 얘기만 실컷 하면서 또 자기가 자기 얘기만 한지를 자기가 더 잘 알아. 그래서 저만 얘기해서 뭐 꼭 뭐 상담하러 온 뭐 누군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뭐 서로 같은 교인들끼리 얘기할 수도 있고, 또 뭐 목사님을 찾아올 수도 있고, 옆에 있는 셀리더들을 찾아갈 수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뭐냐면 자기가 또 얘기해 놓고 더 잘 알아요. 자기만 얘기한 줄 더 잘 알아. 그러면서 아유, 저만 얘기했죠. 뭐 또 그런 얘기를 하면 아유 아니에요, 더 얘기하셔도 돼요. 또 그러면은 또 얘기합니다. 또 막 얘기를 해요. 또 얘기를 시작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분 스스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남편이 미우시죠. 그래서 그 큰애가 미우시죠. 그래서 그 며느리가 미우시죠. 그런 말을 한번 딱 하잖아요. 아유, 근데요, 뭐 지나고 보면 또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뭐 그러면서 그래도 그런 남편이 없어요. 본인이 본인 입으로 막 그렇게 해놓고 성토를 해놓고 그런 얘기를 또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은 여러분, 중요한 것은 어떤 인생에는 이 만남 속에서 어떤 정답을 찾고 해답을 찾는 것 이상으로 더 중요한 것이 뭐냐 봤더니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허락해 주셨다. 인격을 허락하시고 관계를 허락해 주셔서 여러분, 정답만을 찾아가는 인생이라고 한다면은요, 얼마나 삶이 무미건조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율법주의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죄하고 비판하기 쉽잖아요. 그러면 서로에게 남는 건 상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한나의 입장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그 당시에 자신의 그런 처지와 상황들을 보면은 여러분, 그 어떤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할 상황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한나의 마음은 하나님을 놓지 않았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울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울었다 이 말이에요. 소리쳐도 하나님 앞에서 소리치고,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고, 여러분, 그래서 그 마음이 여러분 인간관계 속에서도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주면 힘이 되는데, 여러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이야기를 다 들어주십니다. 할렐루야. 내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이게 한나가 이 사실을 경험하고 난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뭔가 내가 부족한 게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자격이 부족하다고 해서 나를 다그치거나 혼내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내 마음을 다 이해하시고 또 품어주시고 또 알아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이 감사의 기도, 그러니까 절망 속에 드리는 기도가, 간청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의 기도로 바뀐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는가 딱 보니까는요, 저를 따라 합시다. 하나님만 높이는 마음.
예, 하나님만 높이겠다는 마음이 이제는 한나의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우리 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전체를 읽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와 같이 거룩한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 기도 응답 받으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간증의 내용이 있으십니까? 기도 응답 받은 감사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마음이 있을 때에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하나님만 높이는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다른 걸 높이고 다른 게 생각나고 내 공로가 생각나고 서운하고 왜 나를 안 알아주지? 이렇게 되면은 그건 하나님을 높이는 거가 아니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아신다고 말만 하지 사실은 감추고 있는 속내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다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것조차도 주님은 다그치지 아니하시고 한나처럼 감사의 마음으로 바꾸어 주셔서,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한나의 마음을 주실 때에 여러분 오늘 분명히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문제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그런 은혜가 내게 부어지게 되고 임하게 되면은요, 우리 약속 하나 하셔야 돼요. 정말 하나님만 높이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주님만 높이겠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잖아요. 하나님만 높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더 주시고 또 주시고 또 채워주시고 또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왜요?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를 하나님은 책임져 주십니다. 붙잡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응답이 많이 되면 될수록 더 겸손하게 낮아지고 내 마음은 낮아지고 하나님의 이름은 높아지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느냐? 한나의 기도 속에 나와 있잖아요. 또 나와 있어요. 자, 3절에 보세요. 3절에 보세요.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언제 교만하게 되고 언제 오만하게 되고 언제 자만하게 됩니까? 대개 보면 잘 안 될 때 그래요? 잘 될 때 그래요? 잘 될 때 그래요.
잘 될 때 그래요. 그러니까 한나는 그 마음 그 한켠에 자리 잡고 있는 자신에게 있는, 한나도 뭐 완벽한 자는 아니기 때문에 마음 한켠에 있는 그 교만함과 오만한 마음이 이렇게 응답받고 감사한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높인다고 하면서도 은근히 우쭐대는 마음이 자신에게 있을 수 있다라는 그 마음을 생각하고 여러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높이겠습니다. 하나님만 높이겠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말, 오만한 말이 어떤 말인 줄 아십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했다, 이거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성도들 간에도 교제하고 또 공동체를 이루었기 때문에 주 안에서 격려하는 건 당연하죠. 주 안에서 격려하고 칭찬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칭찬과 격려를 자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서로를 통해서 칭찬과 격려를 받을 때에 우리는 항상 결론은 뭐냐면 감사합니다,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놓고는 반드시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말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 말과 생각을 꼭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나 자신을 스스로 칭찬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뭐 자존감을 가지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우쭐대는 마음이 자리 잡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나는 지금 감사의 기도를 올리면서 제일 첫 번째 한 기도가 자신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하나님만 높이는 마음, 하나님만 외치는 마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 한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를 딱 보니까는요, 자, 6절 7절에 있는 말씀이죠. 자, 6절 7절 말씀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하나님이 내 마음 몰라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전에는 오늘 말씀에 여러분 취사 선택을 해요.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하고 싶은 말만 하기를 원해요. 그럼 여러분 만약에 이 6절과 7절의 표현 중에서 여러분들의 입맛대로 여러분들이 좋은 것으로만 취사 선택할 수 있다면은요, 살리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뭐 이렇게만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다 내어드린 자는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보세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또 아까 6절에도 말씀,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신다. 이거죠. 이게 바로 무엇인가 하면 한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하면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저는 이것이 신앙 중에 가장 성숙한 신앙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구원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성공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성공조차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이 되어야 합니다. 인간적 성공이 아닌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다 잘 되기만을 바라는 마음이 있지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 때로는 실패를 통해서도 경험하게 되고 배우게 되는 거죠. 실패를 통해서 뭔가를 깨닫는다면 그것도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조건 잘 되는 게 형통이 아니라는 거죠. 한나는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그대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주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 이게 진정한 신앙 중에 저는 신앙이라고 생각이 돼요. 겸손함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오늘 한나가 마지막 후반부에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죠. 자, 무슨 말입니까? 8절에 있는 말씀처럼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맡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손으로 그 사람들을 인도하시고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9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발을 지킨다는 얘기가 뭐냐면 안전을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안전만이 아니고 모든 생애에 걸쳐서 우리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영향력을 끼치는 인생으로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10절에 있는 말씀도 보호와 축복과 은혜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의 마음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기 위해 자리에 오셨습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헤아려 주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기도자의 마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내 마음을 보여드리자 이 말이에요. 오늘 내 마음 숨기지 말고 내 마음 감추는 거 있으면은 오늘 다 내어놓자 이 말이죠.
여러분, 주님 앞에 혹시라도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도 숨기지 말고 주님 앞에 다 내어놓으시기를 원합니다. 억울한 마음도 다 내어놓으시기를 원합니다. 판단하고 싶은 마음도 다 내려놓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 마음도 하나님 앞에 다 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상심된 마음이 있어도 다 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나처럼 감사의 마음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사랑의 마음, 저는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저를 따라합시다. 감사의 마음, 또 뭐 사랑의 마음, 기쁨의 마음, 기쁨의 마음. 여러분, 내 자녀들이 뭐가 좋아서 그러는 건지 모르지만 외출했다가 학교 갔다가 직장생활 갔다가 집에 들어올 때 막 룰루랄라 하면서 막 그냥 웃으면서 노래하면서 막 이렇게 오면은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요? 짜증나요? 기뻐요? 다 짜증나시나 봐. 제가 왜 저래? 제가 왜 저래? 막 그러면서 짜증나십니까? 저는 저희 둘째가 차를 같이 타고 가도 그렇고 집에 막 오면은 막 그냥 막 소리 고래고래 지르면서 노래를 불러요. 한 번씩. 아, 진짜 짜증나 솔직히. 여기 없으니까 얘기인데 이거 인터넷 방송 안 되죠. 온라인도 안 되죠. 네, 어쨌든 네. 또 고자질하는 사람들이 있어. 가만히 보면 또 여기 제가 막 그냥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막 조용히 해. 제가 안 그럴 것 같죠? <laughs> 네. 아, 근데 저 막 소리 막 야 조용히 해. 요즘 이제 그 학교 앞에 방을 하나 얻어줘가지고 거기서 있느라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예? 금요일 날 아니 토요일 날 오니까, 토요일 날 오는데, 근데 토요일 날 오면은 오자마자 그냥 막 또 막 노래를 불러, 막 노래를 불러요. 그러면 또 시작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데도 솔직한 마음이에요. 솔직한 마음인데 나쁘지 않아요. <laughs> 좋아요, 그냥. 예. 저도 좋으니까 뭐라고 소리 지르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가 좋은지 쟤는 웃으면서 다닌다, 저는 소리 지르면서 다닌다, 뭐 노래하면서 다닌다. 오늘 우리는 어떤 누군가 앞에서 나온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온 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기뻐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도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기뻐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좀 마음 좀 하나님 앞에 열어놓자. 뭐 숨깁니까? 뭘 이렇게 숨깁니까? 여러분, 소리 지르고 싶으면 소리 지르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 울고 싶은 분도 있을지 몰라. 울고 싶은 분, 막 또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고 싶은 분도 있을지 몰라요. 다 우리가 내 마음을 보여드리는 거야. 이건 한참 기도하고 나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한마디 딱 음성으로 주실 수도 있어요. 오늘 말씀을 우리가 또 읽었으니까 내가 너의 마음을 알고 있다. 할렐루야. 저를 따라 합시다. 내 마음이. 다시 한번요. 내 마음이. 우리가 성경대로 기도하자 이 말이에요. 한나처럼 내 마음이로, 내 마음이라고 하는 이 말로 우리도 오늘 기도를 좀 시작해 보자. 다시 한번 따라 합시다. 내 마음이, 내 마음. 저는 너무 이게 감사한 것 같아요. 너무 기쁘고 이 표현 자체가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오늘 그래서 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는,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보여드리는 오늘 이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